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8월 7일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에스겔 말씀 살펴보고 우리가 들어야 될 말이 무엇일까? 우리가 듣고 따라가야 될 길이 어디에 있을까? 그 고민을 같이 하면서 오늘 또 생명의삶 말씀 본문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에스겔 14장 1절부터 11절 말씀이에요. 길지 않은 구절이니까 여러분들 쭉 읽어보면 좋겠는데 저는 3절부터 8절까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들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본문에 보면 이 사람들 누구냐면 1절 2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장로 두어 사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에스겔을 찾아왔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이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자기 선지자에게 가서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래요. 이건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간 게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건 맞죠? 라고 하면서 스스로 자기들 원하는 대로, 자기들이 기뻐하는 대로, 자기들의 우상을 향한 그 길대로 그냥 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찾아온 거거든요. 큰 죄죠. 죄악입니다. 거기에서 이어서요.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같은 메시지죠. 우리가 그냥 생각 안 하고 읽다 보면은 하나님께 선지자께 물으러 가는데 하나님이 왜 그들에게 대응하시지? 그들을 치시지? 라고 생각하는데 보면 똑같아요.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한다. 결국 자기 듣고 싶은 말 듣고 싶어서 하나님을 찾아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우리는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제도 제가 나눴지만 우리는 우리가 반응하고 우리가 듣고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들대로 되기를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런 말만 듣고 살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하죠. 내가 이렇게 내 원하는 대로 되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길이 죄악된 길이라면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막으시는 손길을 분명히 경험해야 된다라는 거죠. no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때로 막으시는 것이 은혜가 될 때가 훨씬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살펴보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 모든 고민들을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이 찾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말, 내가 원하는 길, 내가 듣고 싶은 것에 반응하기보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하루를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루를 살아낼 때 하나님이 이끄시는 놀라운 은혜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